자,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어떤 정글 꿀팁을 알려드릴 거냐면요. 이 5가지만 알아도 일단 정글로서 승률은 떡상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건 확신해 드릴게요. 일단 초반 와드 박는 법이에요. 만약에 이제 올라프나 뭐 리신 같은 경우 이렇게 공격적인 챔프잖아요. 그러면 거의 80%, 90% 확률로 무조건 카정을 가져야 돼요. 인베나 카정을 가져야 돼요. 거의 challenger 분들은 이 법칙을 벗어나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인베를 가주거나 팀원과 함께 뭐 이런 식으로 인베를 갑니다. 만약에 그러면 적이 올라프나 리신이다. 그럼 방지하는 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 이 위쪽에서 시작을 한다면 저는 뭐 그라가스, 초식 같은 건데 적은 올라프나 뭐 리신이나 초반에 굉장히 강력한 챔프들이다. 그러면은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삼거리 쪽에 와드를 박아줍니다. 박아주시고 카정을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와드를 박고 아래쪽에서 이쪽에 와드를 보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뭐 적이 오는 거를 보고 있다거나 이제 블루가 나오면은 이제 블루부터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박아놨는데 적이 보였다. 미드와 top을 콜을 해가지고 여기 숨어 있다가 뭐 레드를 빼앗으시거나 아니면 역관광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제가 올라프다. 제 저번에 강의를 보시면 알겠지만 1분 25초의 법칙이라고 있어요. 1분 25초 때 인베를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인베에 갔는데 뭐 적이 없다. 적이 없으면 레드를 뺏어 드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적이 있다. 좀 싸움을 해서 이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시작을 했다. 제가 아래쪽에 시작을 하는데 적이 굉장히 공격적인 챔프라서 뭔가 카정을 올 것 같다. 인베를 올 것 같다. 내가 시작하는 거 반대쪽. 만약 내가 레드를 시작할 것 같으면 이쪽에 와드를 박아주시거나 아니면 위쪽에서 올 것 같다. 여기 와드를 박고 여기서 좀 보다가 이제 안 올 것 같다. 이제 레드 쪽으로 달려서 레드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블루를 시작할 거다. 블루를 시작할 건데 혹시 저기 레드에 카정을 올 것 같다. 인베를 올 것 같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즉시 달려서 삼거리 여기 와드를 박아주시고 여기서 좀 보다가 그리고 다시 블루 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베 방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몇 가지 나올 텐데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그라가스를 한번 보세요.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여기 와드를 박습니다. 적은 올라프거든요. 이 와드 하나가 어떤 식으로 게임을 바꾸는지 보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적이 들어온 거를 확인을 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이 들어온 걸 확인을 하자마자 바로 숨습니다. 숨어 있다가 역관광 바로 시켜주는 거예요. 올라프는 스마까지 썼고 동선 다 꼬였어요. 자, 이제 올라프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무조건 인베를 갑니다.
인베 가서 리신은 빤스런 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인베를 가가지고 여기 와드를 박아 놓습니다. 여기 와드를 박아요. 리신은 레드를 먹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 여기로 가요. 하지만 박아놓은 와드에 발각이 됨으로써 죽게 됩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인베를 가거나 인베를 오는 거 초반에 절대 집에서 잠수를 하지 않고 그 초반을 이용을 하시면 일단 승률이 조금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갱을 가셨을 때 이제 성공을 하셨으면 항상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라인을 밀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라인을 밀어주면 어떤 점이 좋냐? 우리 팀은 경험치를 먹고 저도 성장을 함으로써 돈을 얻을 수 있고, 미니언을 포탑에 박으면서 우리는 경험치도 먹고 골드도 수급을 하고 좀 크지만 이제 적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못 먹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빅 웨이브가 이렇게 포탑에 박히게 되면은 이제 적 정글은 커버를 와야 되는 상황이어서 적 정글의 동선이 이제 파악이 되고 적 라이너는 아예 못 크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자, 세 번째, 정글 좀 양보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만약에 내가 레드 카정을 치고 있어요. 레드 카정을 치고 있는데 레드 카정을 치고 있는 상황에 우리 팀이 칼라를 먹고 있거나 뭐 골렘까지 다 뺏어 먹는다. 이러면은 백핑을 찍어 주셔야 돼요. 먹지 말라고. 저 먹어야 돼요. 하위 티어, 아, 나도 좀 못 컸는데 정글 좀 먹으면서 같이 좀 크자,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단 티어를 올리기 위함이죠. 티어를 올리시려면 캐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승률이 올라가요. 캐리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아군이 이 정글을 다 빼먹는다? 그러면 저는 못 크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특히 정말 잘 컸으면 먹어도 됩니다. 우리 아군이 정말 얘가 뭐 10kill이다, 10kill 0death다, 그럼 먹으라 해요. 캐리하라 해요. 근데 어중간하게 컸는데 이렇게 막 정글을 빼먹는다? 이거는 확실히 말을 해주셔야 돼요. 먹지 마라. 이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 정글을 하나씩 여기서 빼먹게 되면은 이게 하나씩 쌓이다 보면 이때까지 벌려놓은 적 정글과의 격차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못 큰 아군이 먹게 된다? 그러면 그냥 못 큰 애예요. 못 컸는데 나도 못 커요. 전체적으로 게임이 이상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우리 정글은 절대 우리 팀이 못 먹게 하세요. 와드를 박아놓고 뭐 풀 정글을 돌든지 아니면 우리 아군이 못 먹게끔 빠르게 jungling을 full jungling을 돌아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아군이 정글을 먹게 냅둔다? 그냥 할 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너무 이기적이다. 좀 양보할 수 있지 않느냐? 좀 우리 팀한테 줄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상황은 정말 제한적이에요. 내가 이 적 정글을 다 빼먹었어요. 다 빼먹었으면 아, 먹으라 해요. 왜냐면 뭐 이제 적 정글을 다 빼먹었으니까 적 정글은 못 크고 우리 아군도 같이 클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내가 지금 골렘을 먹고 있어요. 이제 골렘을 먹고 칼날을 먹어야 되는데 얘가 갑자기 와서 칼날을 빼먹네? 그러면 정말 이거 진짜 한숨 나오는 상황이에요. 이 칼날을 못 먹고 이쪽으로 동선을 낭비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성장이 더뎌지게 되고, 성장이 더뎌지면 카정을 갈 수 없어요. 왜냐면 카정을 갔다가 렙차를 벌려서 이 카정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렙차도 이제 점점 비슷해지고 골드 수급도 낮아지고, 이기려면 웬만하면 정글을 양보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특히 하위 티어 분들. 자, 네 번째, 핑와를 좀 무조건 사세요. 집 갔다가 핑와 좀 사주시는 게 중요해요. 핑와 이거 아끼지 마세요, 돈을. 집에 가서서 핑와를 사셔가지고 뭐 이렇게 가서 용을 드실 때 여기 핑와를 받고 드셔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카정을 간다. 카정을 갈 때 이렇게 핑와를 박아서 뭐 먹어주신다거나. 여기 핑와를 박으면 좋은 점이 무엇이냐, 일단 적정글이 오는 거를 동선을 확인할 수가 있고 안전하게 정글을 빼먹을 수 있겠죠. 요즘 메타가 좀 많이 바뀌면서 우리 정글만 잘 돈다고 해서 게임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번 시즌에는 카정을 해서 적정글을 빼먹고 이제 우리 정글은 그 나머지 만약에 집 가기 전에 뭐 할 게 없다 그러면 이제 우리 정글을 도는 게 다반사고, 웬만하면 카정을 자주 가줘요. 카정을. 우리 아군이 이렇게 밀고 있는 상황이다. 되게 이득을 많이 보고 있죠. 그러면 우리 미드도 지켜주고 적정글도 못 크게 하는 방법이 뭐예요? 칼날 빼먹기예요. 칼날 빼먹기. 여기 시야를 먹어주고 여기서 살짝 당겨서 먹어주다가 이제 적정글이 왔다. 여기서 적정글이 왔다. 그러면 바로 백업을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득을 봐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top이 밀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적 골렘에 가서 빼먹어 주다가 적정글이 여기서 오면 싸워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 와드를 받고 적정글이 온다. 그럼 빼먹으시다가 백업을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적정글도 빼먹고 우리 팀 커버도 봐줄 수 있으니까 되게 일석이조겠죠? 제가 장담하는데 티어 낮은 분들 카정 절대 안 갑니다. 거의 안 가요. 항상 우리 정글만 돌고 있고 갱, 우리 정글 돌기, 갱, 우리 정글 돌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반반 가는 거기 때문에 한타나 뭐 이럴 때 이제 뭐 뒤집어져 가지고 아, 난 좀 잘했는데 갱 성공했는데 왜 게임은 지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적정글의 씨를 완전하게 말리셔야 돼요. 만약에 갱을 가서 성공을 했다, 라인을 같이 밀고 항상 적정글을 빼먹어주는 습관을 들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티어 낮은 분들은 오브젝트를 절대 안 챙겨요. 이거는 정말 팩트입니다. 오브젝트를 용을 거의 뭐 15분, 20분에 먹거나 정령도 거의 안 챙겨요. 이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오브젝트는 항상 거의 한 9분 전에 챙기도록 하세요. 그럴 수 없는 상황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라인을 밀고 있으면 여기 와드를 박고 용을 드세요. 용을 드시고, 왜? 우리 팀이 이렇게 라인을 밀고 있으니 되게 우세하잖아요. 어느 라인이든 우세하면 이런 오브젝트를 챙겨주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이 오브젝트를 먹기 위해선 주변 시야를 먹게 되는데, 이 주변 시야를 먹게 되면 적 정글의 동선도 알 수가 있고 우세한 라인들의 백업을 더 빠르게 봐줄 수 있어요. 만약에 top이 정말 빠르게 밀고 있다, 만약 top이 이렇게 되게 우세하다, 그러면 여기 와드를 박으시고 여기 시야를 먹으신 다음에 정령을 챙겨주시면 돼요. 이런 거 먹는 거 되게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게임 지시면 돼요. 그러고 싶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기기 위해서 이 공략을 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브젝트들 하나하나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카정은 무조건 간다? 무조건 가요. 시야를 먹어주고 오브젝트를 챙겨주세요. 그럼 한 가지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10분 전에 무조건 오브젝트를 한 번씩 챙겨보세요. 우리 라인이 이렇게 밀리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밀리고 있는 상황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인이 밀리고 있으면 갱을 가세요. 이렇게 시야를 먹고 갱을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우리 팀이 정말 처발리고 있다. 그거는 좀 답이 없는 상황이죠. 뭐 그런 거는 이제 받아치거나 적팀이 실수를 하기를 좀 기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니면 이렇게 넘어가셔서 용을 챙겨주세요. 이런 용 하나하나 챙기는 게 정말 나중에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갱을 성공하셨다? 적 카정 치고 오브젝트 챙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하나가 쌓이다 보면 정말 크거든요. 게임 못 이겨요, 적팀은. 용 죽는 소리나 정령 죽는 소리가 들리면 되게 사기가 많이 떨어집니다. 이런 여러가지 팁이 있는데 이 5가지만 잠깐 생각을 한 번씩 해보시고 외우신 다음에 이제 하는 게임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을 졌다? 게임을 이겼다? 상관없습니다. 게임을 하시고 난 뒤에 자기의 리플레이를 한번 다운받아 보세요. 리플레이를 다운받으신 뒤에 내가 카정은 몇 번 갔나, 뭐 카정을 갔을 때 성공을 했다, 그러면 왜 성공을 했냐, 적정글은 어디 있었냐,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적정글이 와서 죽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했어야 됐는지, 와드를 어디 박았으면 적정글이 오는 걸 뭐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었는지, 그런 거를 한 번씩 보시고 보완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게임이 끝났다고 계속해서 게임을 돌리는 분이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졌네? 또 해야지. 졌네? 또 해야지. 그러면 발전이 없어요. 게임을 졌으면 리플을 한번 다운받아 보세요. 내가 여기서 어떤 부분을 실수했나, 내가 어떤 부분을, 아, 여기서 조금 아쉽다, 여기서 내가 조금 뺐으면, 여기서 내가 플을 이쪽으로 썼으면 살았을 텐데, 이런 부분을 한번 보시고 좀 수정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공략을 보신 분들은 그냥 단순히 게임을 이기고 지고가 아니라 자기가 왜 지는지 그 부분을 보시고 이제 잘하시는 분들의 리플레이를 좀 보고, 아, 이분은 이렇게 하는구나, 근데 나는 이렇게 했네, 이 부분을 좀 바꿔서 이분이 하는 거를 보완을 해보고 게임을 좀 수월하게 풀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